비갈라 대장이었다. 각기 7,000명의 야차들을 거느리고 있는 이 야차 대장들이 한 목소리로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희는 지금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약사유리강 여래의 명호를 듣게 되어 악도에 대한 공포가 완전히 사라졌나이다. 지금 저희 모두는 한마음으로 목숨이 다하도록 불법성 삼보에 기하옵고 일체 마땅히 일체 중생 이롭게 하고 안락하게 할 것을 맹세하옵니다. 그리고 안락한 어떠한 마을이든 성이든 나라든 한적한 숲에서든 이 경전을 유포하고 약사유리강 여래의 명호를 수지하여 공경하고 공양하는 이가 있으면 저희 금속들은 그 사람을 호위하여 모든 고난에서 해탈하게 하고 구하는 모두를 얻을 수 있게 하겠나이다. 또 질병과 액난지 있는 중생이 이 경전을 독송하면서 벗어나기를 구하면 능히 해탈할 수 있게 하겠나이다. 세존께서 야차 대장들을 칭찬하셨다. 착하고 훌륭하도다. 야차 대장들이여, 너희가